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zkSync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zkSync 에어드랍 대비하려고 네, 이것저것 transaction을 많이 찍었었는데 그 중에 하나인 이번에는 풀 유동성 공급을 해볼 건데요. 보통 유동성 공급을 하려면은 한 토큰에 대해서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가지고 유동성 공급을 하는 게 일반적인데, 이 싱크스왑을 이용하게 되면 바로 공급이 됩니다. 일단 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바로 공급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, 어, 일단 유에스디씨 이더리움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. 이게 지금 풀이거든요. 근데 엘피 reward가 이렇게 있고 피가 이 정도 든다는 겁니다. deposit을 눌러가지고 제가 이 정도가 있는데 이 max를 하게 되면 전체를 넣는 건데 영 점 영영사, 네, 이 정도만 넣어 볼 겁니다. 이 정도만 넣어 볼 건데 보통 원래 반반으로 넣어야 되는데 이게 보면 자동으로 deposit을 하면 네, 자동으로 deposit에 들어간 거 보이죠? 이게 deposit 됐죠? My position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반반 나눠진 게 보입니다. 영 점 아까 영영사 넣었는데 영 점 영영이, 영 점 영영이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 엘피가 공급된 게 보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엘피를 공급하면 이거에 대한 에이피알이 나올 텐데, 그 에이피알이 보면 십이 점 구 퍼센트죠? 십삼 퍼센트. 근데 이거를 나는 지금 빼고 싶다. 이제 withdraw 누릅니다. 그 다음에 다 빼는 거예요. 전체. 그 다음에 withdraw 누르면 이제 보면은 이렇게 빠집니다. 네, 보이죠? 빠져가지고 삼 점 칠오, 영 점 영영오 이렇게 들어온 게 보일 겁니다. 이거를 다시 이제 이더리움을 바꾸고 싶다. 그러면 swap을 다시 한번 여기서 하면 되겠죠? 일단 지출 한도를 지출해주고 swap을 한번 해주면 끝입니다. 엄청 간단하게 싱크스왑을 사용해서 유동성 공급을 해봤는데, 음, 다음번에는 좀 더 다양한 dApp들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